어쩌다 보니 무기력 백수 43살 남자가 되었다. 뭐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뭐 전문 지식이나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공고 졸업 후에 무기력하게 지냈더니 한 달만 좀 쉬자, 두 달만 쉬자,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 벌써 43살이나 되었다. 너무 나태하고 게으른 삶을 살다 보니까 중도 포기, 뭘 하더라도 항상 중간에 포기하는 성향을 갖게 되었다. 아직 독립도 못했는데 부모님 집에서 사는 캥거루족이 되었다. 자연스럽게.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막막하다. 그래서 매일매일 생각하고 그래도 답이 없는 것 같다.